어? 뭐야 이거?
딴 데 갈래? 왠지 가기 무섭네.
돌진. 뭐야, 저기. 아, 씨발 새끼. 저 개 좆같은 새끼 왜 나부터 때려. 까비.
아, 아까 잡았어야 되는데 뒤돌았을 때.
버키
씨.
옹마 아파.
버키 맨 버키 버키 맨 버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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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키.
이런.
그냥 한번 그냥
어, 껴봐.
뭐야.
아! 아! 아, 친구. 와!
나이스.
와, 나 씨발 방금 반속 지렸다. 내가 봐도 지렸다. 휴, 나쁘지 않았다.
이게 그냥 죽는 거 먹어야겠다. 오, 나이스.
어, 잡았다.
오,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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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나이스. 오.
자, 싸워, 싸워. 난 방관할게.
잡아줄게. 어, 뒤 있다.
어딨냐, 다들.
또 있어.
아! 아! 그냥 궁 쏘지 말걸!
아,
아! 씨발, 없을 줄 알았네, 저긴. 아, 씨! 요루 저 어딨어?
어, 스파 여기 있어.
어, 나이스.
스파이크. 태야, 니가 맞아. 어디 있는 거야? 나이스. 그게 그 밑에 바이퍼 있어.
와, 씨발. 와! 뭔 맨 끝에 끝에 있어.
야, 뒤, 뒤, 뒤.
아, 씨발.
있다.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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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나.
그렇지. 아, 잠깐만.
어, 쏘리. 와! 아! 아! 아!
아, 옆에, 옆에, Z, Z.
아!
레이나. 아이고야. 어, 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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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루.
오씨. 야, 얘 뒤에.
아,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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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루.
야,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레이나도 있어, 로가.
뒤에도 있어?
어, 레이나.
아, 뭐야, 아, 왜 저기 있어? 아, 씨. 아이고, 난.
한번 써줘. 그렇지. 나이스.
씨발 새끼. 뭐야, 깜짝이야.
오.
안 된단 말이야, 어? 바로 헤드샷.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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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우, 9,000원 있다.
어, 에이.
어?
있어?
컷. 씨볼 새끼.
나이스.
어, 나, 어, 씨발, 뒤,
어, 뭐야!
야, 힐 받고 싶은데 나한테 오면 내가 힐 줄 수도 있어.
뒤, 뒤, 뒤.
어, 야, 내가 힐 줄까, 이걸로?
어. 아니, 아니, 그건 일이 아니야.
힐 되는데.
엄마 아니야.
야, 이거 받으면 힐됨.
여기 바이퍼 있어. 셰리프. 나 지금 내 거 먹었을 거야.
아, 개새끼.
나이스. 오.
해체를?
되겠냐, 이 새끼야?
나이스.
에이.
튀어!
동규 도망쳐!
죽었다. 할 수 있나?
뛰어!
어,
살았어, 살았어.
오.
어!
오.
잘 살았고. 어, 뭐야, 왜,
뭐야, 얘.
뭐야, 그거 잡았네?
뭐야, 왜 있어, 얘.
아니, 갑자기 저기 숨어있는 걸 실화야?
귀엽네.
아니.
빼꼼하고 있네, 빼꼼.
<laughs>
빼꼼.
정말.
아, 잠깐만! 아! 난 그냥 앞으로 맵을 안 볼 거야, 씨발, 그냥.
잡아, 잡아, 잡아.
아유, 씨발. 아이, 그지 같은 거, 씨발. 아, 맨날 맵 보다가 뒤져. 아, 짜증나. 아, 안 되겠어, 이거. 태호한테 한번 괴롭힘을 줘야 되겠어.
다음 라운드 내가 총 사줄게.
아, 어떤.
아, 누군지 모르겠네. 아, 씨발. 왜 안 올라가죠, 이거? 와! 개새끼.
저, 계단 밑에.
어.
얘 뭐야, 뭐 깜짝이야. 아, 이거 아니고. 아이고.
아유, 이게 씨, 이거 뭐하니?
<laughs> 방금 뭐야?
아. 어, 뭐야!
오!
어, 방금.
제트 피 없어, 제트 피 없어.
동규 움직이면 어떡해, 씨.
뛰어!
<laughs>
뛰어! 어.
<laughs>
아, 아깝소.
어.
아니, 씨, 움직이면서 쏘고 있네.
아깝소이다. 와, 뒤질 뻔.
이거 이 새끼야.
와!
아,
와, 피 봐봐.
네.
나타가.
아니, 이거 뭐 하는 거야?
온천을 즐기고 있는.
와! <laughs> 이거 할 수 있지? 아, 궁 쓸걸. 까비, 깝스, 깝스. 얘들아, 나 지금 12라운드인데 궁을 한 번도 안 썼어.
수원지역.
어떡하지?
동규야, 궁도 써야 되지 않을까?
아니, 쓸 일이 안 나와.
막 여기 처음 시작할 때 여기서 궁 누른다 이쪽 안에 들어가가지고 막 싸우고 그러면 되지.
근데 그러면은 내가 너무 희생적이잖아.
아, 어차피 2라운드 끝나 궁 못 써, 이제. 궁 다시 초기화지.
오케이. 좋아, 가자. 아무도 없는데요, 씨발. 저기요, 아무도 없어요.
한 명이 중앙 봐줘야 되는데, 저거.
저기요. 단 한 마리도 없는데요? 이게 무슨 일이고.
와, 레이 나왔어, 레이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제가 힐해줄게.
아, man! Boom! Carry man! 태호한테 선물 하나 뿜! 이것도 뿜!
일단 중앙에 있다.
아까 던지지 마, 이 새끼야.
이것도 뿜!
어, 동료만.
뒤져도 상관없어, man! Boom! Boom!
사주면 캐리.
오케이, 사줄게.
어.
<laughs> 아이, 순간, 아이, 설렜는데.
사실은 구라. <laughs>
참, 아이 참, 예비 참.
이것이 바로 무려 10년을 무려 17일 공부해온 접니다.
아휴, 그런 거 공부해서 뭐하나.
야.
아이고!
공개마쿨 해줘.
아니 이건 실수였어. 약간 요루처럼 생각했어. 요루처럼. 알겠어? 이해해 임마. 야 이거 빨리 해체. 태호가 봐주고. 아, 다 병신아!
진짜 어디서 쏘는지. 아니 진짜 어디서 쏘는지 몰라.
봤어?
아씨.
태야, 입 잡았어, 입 잡았어.
봤어?
아씨.
어때?
어, 잡았어, 잡았어.
이판 됐다.
아. 등지.
아우 씨발 능지 이지랄.
<laughs>
씨발 능지까지 나와 어떡해.
<laughs> 아유.
어, 어. 찾으면 캐리.
아이, 또 시작이야.
일단 놔주죠.
아, 이거 참. 나로 말할 것 같으면,
병신.
진심.
아, 뒤 거의 다 돔.
태하면 바로 밑에 있어. 여기 바로 밑에. 상자 옆에.
오케이. 아, 까비!
레이나 심지어 개피야.
어 맞아.
요루 컷. 아, 세 명, 세 명, 세 명!
이렇게.
브림스톤 하나, 브림스톤 하나.
어, 뭐야, 이게 안 죽어?
나이스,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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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개피.
잡고.
다다다다다다다다!
아니 누르고 있어. 응.
얘들아, 학원
아 이거 씨발 안 될 것 같아. 아니.
대대대, 쌉 가능이야. 나이스.
어.
휴.
요루 진짜 개피.
아, 나 이거 진짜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요루 중앙에 있거든?
아, 진짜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어, 요루 여기, 잡았고.
아,
나이스 동겸이.
태우.
얘네 피 없어. 진짜 다 피 없어. 다 피 없어.
동겸 궁 쓰고?
아, 나 이거 다 잡을 수 있었는데.
무지성 돌격?
아.
어디서, 씨.
동겸 이쪽에 있어, 이쪽에. 어, 그래, 이쪽에.
강제로 돌아간다.
안 돼! 씨발. 아니, 왜 끝내!
어, 어,
뭐, 있었는데!
어. 이게 맞나.
아.
야, 근데 동겸이 왜 20kill이야, 이 새끼, 이거.
왜 잘하고 있잖아, 왜.
<laughs> 존나 잘하고 있네.
야, 나 존나 잘하고 있어.
아니, 이렇게 잘하면서 왜 안 하겠다는 거야 발로란트.
뭐 재미잖아!
사람들
아니, 우리 중에서 가장 늦게 시작하고 가장 안 했는데 20kill이야. 역시 동겸이는 뭐 사람 죽이는 거에 재능이 있어.
아, 경아.
왕같이
태우를 죽이는 걸 좋아하는 거야, 사람 죽이는 걸 좋아하잖아.
엔터? 아 그거 내가 버린 거.
그걸 왜 버렸니, 팬텀?
아 오딘 쓰려고.
잡았다.
아이고, 손해봤네.
아이고, 아! 아, 속도 느려지는 거 죽여버리고 싶네! 야, 너무 조심하는데?
어. 거기 없어. 빨리 가. 지금 로기 있는 쪽에 있어.
답답해.
아.
야, 우리
로기! 와, 로기 나이스!
싸우게 만들어, 그냥.
<laughs>
그럼 이제 3반이랑 2반 애들 몰려와.
아니 왜?
빼꼼.